<laughs> 안녕하세요. 그래, 그래, 시작하자. 이렇게. <laughs> 그래. 사과를 넣어보자. 여기다가 사과, 오, 맛있다. 어때, 어때? 호호호호호호. 먹은 거구나. 내가 이 양동이를 이렇게 하면, 이렇게 하면, 이렇게 하면, 짜잔. 뭐, 짜잔, 케이크 나온다. 뭐야. 그래. 이 멀티톱을 이용해서, 오요, 그래, 어때, 어때? <laughs> 어때? <laughs> 그래, 잘긴 하네. 이번에는 천 마술 해볼게. 하나, 둘, 셋. 어? 뭐야? 어, 떨린 거야? 어? 뭐야? 어? 어, 뭐야? 어? 뭐랬지? 뭐랬지? 어, 뭐야? 아하하하하. 어? 와, 잘한다. <laughs> 너 정말 제법인걸? 이번엔 내 차례. 헤헤헤. 간다. 으, 으, 못하네, 못하네. 으, 진짜. 재밌다. 아, 진짜. 하하. 어, 뭐야, 어디 갔지? 어? 이런?